그러니까 사람은 태양 중심적으로 생각 안 하고 뭔 중심적으로? 지구 중심적으로. 자, 이런 말이 참 중요한 게, 이런 말이 중요한데 뭐냐면 재판을 이렇게 해보면 틀림없이 이길 줄 알았어. 근데 붙어보면 져. 왜냐? 자기 중심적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지는 거야. 누구 얘기는 안 들어봤어. 시어머니 얘기를 들어보세요. 며느리가 못됐어요. 젊은 게 너무 싸가지가 없어. 어떻게 그런 것이 있나 몰라. 그래서 그런 줄만 알았어. 그래도 어느 날 며느리 얘기 다 들어보니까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그 시어머니 빨리 하늘나라 가셔야 되겠더라고. 자, 물어봅니다. 며느리하고 시어머니하고 재판하면 누가 이겨? 네? 며느리하고 시어머니하고 재판하면 누가 이겨? 그거 해봐야 돼. 시어머니 얘기 들어보면 시어머니 얘기가 맞고, 며느리 얘기 들어보면 며느리 얘기. 그 뭐 며느리 시어머니도 그렇지만 내외간에도 그래요. 남자 말 들으면요, 야, 너 진짜 장가 잘못 갔다, 그런 줄 알았어. 여자 말 들었더니 그놈의 자식이 나쁜 놈, 시집을 잘못 갔어. 그런데 이걸 되돌리면 남자 말 들어보면 참 너 장가 잘 갔다, 그런 줄 알았어. 여자 말 들었더니 시집을 잘 갔어. 자, 그러면 여러분은 서로 잘 간 거요, 서로 못 간 거요? 왜 모르는 신용이야? 어? 서로 잘 간 거요, 서로 못 간 거요? 그렇게 사세요. 그렇게 사세요. 그게 뭐냐? 관점이란 말이에요. 관점. 아. 자, 여기서 우리 이런 생각해 봅시다. 해는 동에서 떠서 서로 진다고 하는 만고불변의 진리가 틀리다면 오늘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은 얼마나 틀린 지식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까? 그걸 알아야 돼. 아, 내가 진짜 틀린 지식 속에 살아가고 있겠구나. 옳지, 시작. 네. 네. 태양이 동에서 떠서 서로 진다는 게 왜 틀린 소리냐? 요런 말 보면 틀려. 계시록 22장 5절 보세요. 시작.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저에게 비추심이니라. 저희가 세상, 그러니까 저때 가면 뭐도 사라져버려. 태양도. 그러니까 태양은 동에서 떠서 서로 지는 존재가 아닙니다. 태양은 언젠가 뭐 할 존재지? 사라질 존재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이 많이 틀릴 수도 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많이 틀릴 수도 있다. 거짓일 수도 있다. 내가 몰라서 그렇지. 그러면 진실된 것이 뭘까? 사람 택도 없는 소리. 예레미야 17장 9절을 보세요. 시작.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누가 능히 이를 알리. 아, 사람의 마음이 뭐 했다? 부패했다. 그러면 진리는 무엇일까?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시편 119편 160절입니다. 시작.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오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뭐다? 진리다. 요한복음 14장 6절 보니까 예수님께서 진리야. 시작. 예수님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구나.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옳은 줄 알았는데 틀린 게 또 뭐냐? 인간은 원숭이가 진화돼서 사람이 됐다. 난 진짜 원숭이가 사람 됐다고 하는 말을 일반인이 믿으면 또 이해하겠는데 소위 과학자라는 사람이 그걸 믿어? 난 그 진짜 이해가 안 돼. 예. 예. 어떻게 나는 무슨 과학이, 예? 미신만도 못이요. 내가 볼 때 무당만도 못이요. 여러분, 하나님이 계셔 안 계셔? 계시지. 예. 과학자들은 뭐라고 그래요? 안 계신다고 그래요. 아이고, 그러니까 과학자가 귀신만큼도 몰라. 내가 볼 때. 야고보서 2장 19절에 이렇게 써 있어. 시작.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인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그러니까 귀신도 누가 있는 걸 알아. 하나님이 계시는 걸. 귀신도 아는 걸 누구도 몰라 지금. 그러니까 누가 더 유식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시편 14편 1절에 이렇게 있어요. 시작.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희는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못 보는데 왜 하나님 못 보느냐? 지 마음이 부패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못 보는 거야. 근데 문제는 지 마음이 부패했다는 사실을 지가 모르고 있는 거야. 자기 마음이 부패했다는 걸 알아야 회개하고 회개해야 하나님이 보이고, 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여러분, 우리가 주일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 이런 노래를 가르쳐줬어. 가만히 귀 기울이고 들어보세요. 가만히 귀 기울이고 들어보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아멘.
근데 왜 못 듣냐? 부패해서 못 듣고. 왜 못 보냐? 부패해서 못 봅니다. 그런데 본인은 부패했다는 생각을 전혀 안 해. 왜? 저는 깨끗한 줄 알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 맨날 자랑한 얘기가 나는 흠이 없다 그랬어. 나는 흠이 없다. 때 예수님 만나더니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똑같은 사람이 흠이 없다고 할 때가 깨끗한 거예요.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할 때가 깨끗한 거예요. 바로 그 얘기예요. 바로 그 얘기. 오늘 여러분은 깨끗해요? 죄인 중에 괴수예요? 바울이 죄인 중에 괴수면 우리는 특수괴수요. 그런데 내가 뭔 죄 졌냐 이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벌써 하나님 앞에 서보지를 못해서 그래. 사람 앞에만 서 있으니까 깨끗하지 하나님 앞에 서보면 내가 얼마나 더러운 존재인가를 알게 된다 그 말이야. 이해가 됩니까? 예. 그리고 나는 이제 안타까운 게 왜 애들 교과서에 진화론은 가르치면서 창조론은 안 가르칩니까? 창세기 1장 1절 보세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그럼 하나님이 뭐를 지었다? 천지를. 자, 과학이 수준이 있어, 철학이 수준이 있어. 에? 과학이 수준이 있어, 철학이 수준이 있어. 과학자는 과학이 수준이 있다고 할 것이고 철학자는 철학이 수준이 있다고 하는데 내가 요새 또 깨달은 거는, 근데 이 철학이 점점 없어져. 왜 그럴까? 돈이 안 돼. 철학해봐야 뭐가 안 돼? 아, 그러니까 현대인은 그냥 수준이고 뭐고 소용없구나. 그냥 무엇이 수준이다. 돈이, 그게 수준이 아닌 거예요. 돈이 수준이라는 그것이 수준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시작. 잘 봐봐요. 잘 봐봐요. 내가 속을 팍팍 썩고, 속 썩고 10만 원을 벌었어. 그러면 속 썩고 10만 원 버는 게 나아, 10만 원 속 안 썩는 게 나아? 한번 손을 들어봐요. 10만 원 안 벌고 속 안 썩는 게 낫다. 네. 속 썩더라도 10만 원을 버는 게 낫다. 이게 이제 돈에 환장한 사람들이에요. 네. 자, 그러면 <laughs> 속 썩고 100만 원 버는 게 나아, 속 안 썩고 100만 원 안 버는 게 나아. 자, 다시 속 안 썩고 100만 원 안 버는 게 낫다. 손이 아까보다 줄어들었어. 예. 속 썩고 100만 원 버는 게 낫다. 이제 100만 원 하니까 속을 썩네. 예. 자, 그러면 속 썩고 1억 버는 게 나아, 안 썩고 안 버는 게 나아. 자, 속 썩고 1억 버는 게 낫다. 점점 많아지고 있어. 속 안 썩고 안 버는 게 낫다. 그래, 그러면 더 올려볼게. 속 썩고 100억을 버는 게 나아, 속 안 썩고 100억 안 버는 게 나아. 속 썩더라도 100억을 버는 게 낫다.
이게 이제 좀 유혹이 그러니까 이제 뇌물을 100만 원 쓰면 안 넘어가는데 100억 쓰면 넘어간다 그 말이요. 그러지? 그래서 그 양반이 변호사비를 50억을 줬나 봐. 자, 근데 이거 아세요? 잘 들으세요. 지금은 속을 좀 썩더라도 100억이면 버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근데 100억 벌어놓고 속 썩어서 죽는 겁니다. 이것이 꼭 그런지는 몰라도 전혀 무근한 얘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계속해서 확실해지는 게 있어. 뭐냐? 돈보다도 속 썩는 것은 더 중요하다. 막 뒤집으면 이 세상에 그 무엇도 내가 속을 썩어가면서까지 얻어낼 것은 없다. 시작. 그러니까 내가 속 썩고 속 썩어서 천하를 얻으면 뭐 어디에 죽을 건데. 여러분, 속이 썩었다는 말이 뭔 말인지는 아세요? 속이 썩었다 그 말이요. 그 속이 뭐요? 어? 마음이 썩었다. 또 세포가 다 썩어버렸다 그 말. 이 세포가 다 썩어버렸다. 그거를 다르게 표현하면 뭐요? 그게 병이다 그 말. 그러니까 한마디로 돈 번다고 뭘 잃어버린 거예요? 건강을 잃어버린. 그러니까 잘 보세요. 다 돈 벌어놓고 죽는 사람들을 보고 하는 말이 있어. 살만하더니 죽었다고. 그러니까 살만하기까지 가느라고 뭐를 너무 많이 상해버린 거예요. 속을 상해버린. 그러니까 막 뭐 남편이건 자식이건 돈이건 뭐든지 속 썩을 일이 있지만 그냥 내 얘기는 뭐냐, 속 썩지 말고 벌자 이거지. 아이고 목사님 그런 게 어디 있어? 있어. 왜 없어? 예, 그러니까 그냥 뭔 일 만나든지 일단은 뭐는 썩지 마라. 그 여자들을 속 썩이는 게 뭐예요 주로? 도대체 여자들을 속 썩이는 게 뭐냐고. 신랑이지. 그러면 신랑이 왜 속을 썩여? 도대체 뭘로? 아, 술 먹고 띵깡 놓고, 아주 아주 자진신고하네. 근데 술 먹고 띵깡 놓는 거 갖고 속 썩은 거는 뭐 그건 별것도 아니고 이제 바람이나 피워버렸다. 그러죠? 그러면 이제 남편이 바람 피우면 여자가 뭐 해요? 속 썩은데 그래도 속은 썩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 속 썩다 죽어버리면 얼마나 좋아하겠어 그 신랑이. 아니 이 지적으로 생각을 해봐. 내가 속 썩다가 죽으면 신랑이 바람 피웠어. 속 썩다 죽었어. 할렐루야. 그 지랄할 거 아니냐 그 말이지.
뭔 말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잘한 건 아니지만 속 썩는 것도 잘한 건 아니라는. 그럴수록 에어로빅이라도 하면서 버텨야 돼. 아멘. <laughs> 아니 좀 어감은 이상하지만 말은 맞는 말이잖아. 맞아요, 틀려요? 그것이 자식이라도 그것이 뭐래도 절대 오늘 이후로 뭐 하지 마라. 예, 그래서 속 썩지 말라는 말을 성경에는 없지만 그런 뉘앙스가 나오는 말들이 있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한나가 애를 못 낳는데 이쁘고 믿음 좋은데 그러니까 첩을 얻었어. 이 못된 것으로 이것이 그렇게 괴롭히는 거야. 아이고 본분이 못해도 못 낳는 주제에 이 자끝이. 그러니까 막 한나가 괴로워서 속 썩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병 걸려서 죽었을지도 몰라. 그런데 한나는 속을 안 썩고 그걸 다 뭐 해놓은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아들을 줬는데 그 아들이 민족을 살리는 아들이 됐는데 난 너무 감사한 게 뭐냐. 브닌나 그 자끝은 애는 많이 낳는데 써먹을 것이 없어. 아 그렇구나. 못된 것은 애만 많지 써먹을 게 없구나. 그러나 한나는 하나 낳지만 써먹을 게 있어. 할렐루야. 자, 어려운 일 속에 속 썩다 죽냐, 어려운 일 속에서 기도해서 더 잘 되냐, 그건 누가 할 일이요? 알기는 잘 알아. 왜 속 썩어? 쉽지는 않지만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냥 맡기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신랑을 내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어떻게 조치를 해요? 이렇게 막 못 살아 이렇게 하지 말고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 못 살아 그렇게 하지 말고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시작. 그 나는 이제 교과서에 진화론을 가르치듯 창조론도 가르치고 선택은 니들이 알아서 해라 이래야지. 왜 진화론은 거짓말인 진화론은 그게 무슨 진리인장 가르치고 진짜 창조론은 자기가 못 믿는 거지. 그게 알지도 몰라가지고 자기가 못 믿는 거지. 아니 귀신도 믿는 하나님을 자기도 못 믿으면서 하나님이 없으면 없는 거요? 내가 있으면 있는 거고. 여러분 아버지는 내가 계신다고 해도 계시고 안 계신다고 해도 계시는 거예요. 왜? 아버지 없이 네가 어디서 나왔냐? 인간도 마찬가지요. 하나님 없이 인간이 어디서 나와? 하나님이 창조해서 나온 거지. 문제는 그것이 안 믿어진다 이거. 우리는 믿어지고. 그 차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가르치는 건 진화론도 있고 창조론도 있다. 가르치고 나는 진화론을 믿는다. 여기 혹 하나님 믿어지는 사람이 있으면 창조를 믿거라 뭐 이래야지. 당장 교과서에다가 뭘 넣어야 돼 이제. 자, 그 다음에 사람은 살다 죽으면 끝이다. 아니 진짜 끝이야?
그러면 제사는 왜 지내? 아니 죽어서 끝났는데 제사는 왜 지내? 신기한 게 뭔 줄 아세요? 어? 죽은 사람이 지옥 가서 제일 찾는 게 물이요. 산 사람은 제사 지낼 때 안 떠나도 뭐는 떠놔? 물. 그런데 사람은 별거 아니지만 귀신은 뭐가 최고요? 지옥은 유황불이 펄펄 끓어서 그러는지 그게 물을 찾더라고. 근데 그 물을 먹을 수 있어 없어? 떠나봤자 소용없는 짓이요. 근데 아니 죽으면 끝이라고 하면서 여자들 그래. 너 시집 갔으면 시집 귀신 되라. 왜 그런 말은 왜 하는 거예요? 그냥 헛소리로 해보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이 진짜 맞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죽으면 끝이 아니면 어떻게 할 거예요? 히브리서 9장 27절 이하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잘 들으세요. 육신이 죄를 지면 재판을 받아서 감옥을 가듯 영혼이 죄를 지면 심판받고 지옥 가는 건 상식이란 말이에요. 계시록 20장 12절에도 보세요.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물은 대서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있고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이 깃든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 음부도 그 가운데 죽은 자를 내어주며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뭐를 받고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기 이게 둘째 사망이라 곧 불못이더라. 그러니까 불못이 있다 없다? 지옥 있다 없다? 있다고 해도 있고 없다고 해도 있으니 있다고 믿으시기를 바래요. 네 번째, 북한의 김일성 전집, 일본의 역사 교과서, 그게 책입니까? 순 거짓말만. 아니 개인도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데 국가가 거짓말하면 돼요? 이 책 한 권이 얼마나 중요하냐? 예. 성경의 책 보세요. 성경 속에는 거짓말이 없어요. 예? 성경을 가만히 보면 거짓말의 결과가 얼마나 참담한지 마태복음 7장 16절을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엉겅퀴 나무를 따겠느냐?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 그러니까 어떤 교과서가 가면 그 교과서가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예, 제가 얼마 전에 과테말라 부흥회를 갔다 왔어. 어디? 과테말라가 어디 있는지는 알기나 해야? 저 남미 있어, 남미. 아이고, 과테말라를 갔는데 이거 장난 아니요. 부흥회를 하는데 늦게 와 교인이. 그래서 왜 늦었어요? 그랬더니 카페에서 차를 마시는데 강도가 권총 갈고 들고 와가지고 돈 다 내놔서 다 뺏기고 오느라고 늦었다는 거예요. 대낮에. 얼마나 그 나라가 웃기는지 권총을 한 자루 사면 수류탄은 서비스로 준대야.
그러니 얼마나 범죄가 많겠어요. 근데 그 범죄가 많은 그 마을에 선교사님이 들어가서 애들을 성경을 가르친 거야. 말 속에 들어가지고 와 변화가 이게 소문이 나가지고 과테말라 대통령이 그 선교사님에게 과테말라에 있는 모든 청소년들에게 성경을 가르쳐 달라고 요청이 왔어요. 나는 일본의 지성인에게 얘기합니다. 역사를 왜곡된 교과서를 가르쳐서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지성인이 있다면 역사는 사실대로 가르쳐야 된다고 얘기를 하죠. 그럼 독일은 히틀러가 600만을 죽였어요. 잘못했어요. 근데 그들은 훌륭한 게 사과를 하잖아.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그리고 자기들이 잘못한 사람을 자기들이 재판에 유죄 판결을 해요. 그러면 일본도 뭘 해야 돼? 사과를 해야지. 대한민국 사람. 당신들 때문에 36년 동안 나라 잃은 서름에 살아왔던 외정시대를 겪은 사람들에게 진정어린 사과를 해야지. 으로 일본을 30년 동안 지배했다가 당신들이 독립했다고 해보자. 그리고 그런 일이 없다고 하면 당신들 어떻게 역지사지가 안 돼. 역지사지가. 북한의 청소년들에게 성경을 가르쳐 줘보세요. 북한이 얼마나 좋은 잘 사는 나라가 되겠습니까? 김일성 위인전을 가르치니까 순뻥 거짓말로. 여러분 다시 얘기합니다. 양심을 조금 속이고 돈 10,000원 벌면 조금 속이고 10,000원 버는 게 나서 안 벌고 안 속이는 게 나서. 말은 차련. 말은. 그런데 여러분 양심을 조금만 속이면 돈 벌고 돈 벌고 그 재미 붙여서 벌어가는데 그렇게 돈 벌어놓고 양심 속이고 속일 때마다 잘 들으세요. 여러분 유전자가 죽어가는 건 아세요? 유전자가 죽어가는 거예요. 거짓 때문에. 사람들은 그냥 보이는 현상 돈만 중요한 줄 알아서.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가 제일 문제가 뭔지 아세요? 철학이라는 그 좋은 학문이 그 좋은 가치를 잃어가는 게 한국의 문제야. 나는 그래서요, 철학은 전공은 안 하더라도 철학 개론은 온 국민에게 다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지금 한국 교회의 문제가 뭔지 아세요? 전부 옛날에는요, 학부에서 철학과를 졸업하고 신학대학원을 온 게 좋은 거 있어요. 요새는 학부에 철학을 하는 사람이 없어. 왜 철학이 중요하냐? 철학이라는 학문이 바탕이 튀고 그 후에 신학을 세워야 되는데 철학이라는 학문 없이 신학만 세우니까 신학도 흔들리는 거야, 이게 도대체. 그러니까 막 삶이 막 무너지는 거야. 그냥 꽝 잡는 게 매요. 그냥 교회건 세상이건. 아니요. 아니요. 돌아가도 서울만 가면 돼. 돌아가면 서울 가는 건 세상 표현이고 돌아가면 지옥이야, 이 등신아. 천국은 곧장 가야 돼. 뭐 말만 하면 되는 줄 알아야 돼. 돌아가면 지옥이야. 곧장 가야 천국이고.
뭐 아무나 믿으면 돼? 성경에 어디 아무나 믿으면 된다고 한 구절도 없어. 그런 구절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랬지. 나 말고도 왜 있지 않냐? 그런 얘기 없어. 주님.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온 우주 세상에는 딱 두 가지, 빛과 어두움만 있습니다. 지금은 뭐요? 어두움이요. 좀 있으면 빛이 와. 그러면 조심할 게 있어요. 어두움이 세서 어두운 게 아니에요. 빛이 없어지니까 어두움이 오는 거지. 근데 문제는 사람 빛을 더 사랑한다는 게 문제죠. 창세기 1장 3절 이하를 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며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 좋더라. 하나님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자, 저기서 이제 빛과 어두움이 나눠졌어요. 여기까지는 괜찮아. 근데 문제는 바로 요거요. 요한복음 3장 19절. 시작. 그 정전인 것이 곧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뭐를 더 사랑해? 그러니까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다. 그 말은 누구보다 누구를 더 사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누구를? 마귀를 더 사랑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그게 대표적으로 누구냐? 하와였단 말이에요. 하와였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나가면서 신랑이 이렇게 여보 왜 세상 험해 나가지 마 집에 있어 아멘 이러고 이제 집에 있으면 아무 하자 없어. 근데 제비가 전화가 오는 거예요. 사모님 이 좋은 날씨에 집에 계시니까 나오시죠. 그러면 나가야 돼? 집에 있어야 돼? 근데 왜 나가? 제비를 더 사랑하니까 나가는 거예요. 남편을 더 사랑하면 마찬가지요. 우리가 주님을 더 사랑하면 우리는 누구 말씀대로 살아? 주님 말씀대로. 할렐루야. 자, 여기서 알아야 될 거, 빛과 어둠은 싸우는 게 아니에요. 빛이 오면 어둠 물러가고 빛이 다 사라지니까 어둠이 오는 것이지 어둠이 빛을 이기는 것은 아니다. 똑같은 원리로 질병이 세서 아프는 게 아니에요. 저항력이 떨어져서 아프는 거지. 저항력만 세봐. 그까짓 거 좀 상한 거 먹어도 방구 빵빵 세 번 끼고 끝나버려 그냥. 그때 어떤 사람은 죽 먹고도 체한대요. 아니 죽 먹고 체할 일이야 그까짓 거? 에? 아니 죽 먹고 체할 일이냐고. 이미 다 소화돼서 집어넣은 것을 그냥. 그러니까 뭐가 문제다? 저항력이 문제. 저항력. 저항력. 에? 부도도 그래. 뭐 빚이 많아서 부도나 벌어대는 돈이 약해서 부도나지. 에? 뭐 벌어대기만 해봐. 빚이 많으면 아니 대기업이라는 게 뭐예요? 빚 많은 게 대기업이지 뭐. 그럼 끔쩍 없잖아. 왜? 잘 벌으니까. 진짜 빚 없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노숙자요. 노숙자를 누가 믿죠? 안 주지. 그러니까 노숙자는 부도날 일이 없어. 에베소 5장 8절 보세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 이제는 주 안에서 뭐라? 빛이라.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어디서 살다가 어둠 가운데 이제 어디로 나왔어? 빛으로. 아멘. 네. 그래서 마귀와 하나님은 싸우는 게 아니에요. 게임이 안 됩니다. 계시록 20장 10절 보세요. 게임이 되나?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오니 거기는 그 짐승가 거기 선자 있어 세세로 밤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마귀를 어디다 던져버려? 지옥에. 뭐 마귀가 하나님하고 싸우는 존재가 아니란 말이에요. 세 번째, 이 세상은 사람이 아무리 말해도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밖에 없다. 요한일서 3장 10절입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나 의를 행치 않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않는 자는 하나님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의를 행하고 형제 사랑하고, 마귀의 자녀는 의를 행치 않고 형제를 미워해. 여러분 형제 사랑해, 미워해? 네 번째, 이 온 우주에는 딱 두 가지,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16장 22절 이하입니다. 시작. 이에 거지가 죽어. 가만히 있어. 아까 내가 있죠. 천국 가는 사람은 누구한테 받들려 간다? 천사들에게. 그 다음에 받들려 아브라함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고 장사되매 저가 음부에서 고통의 눈을 들어 보니 아브라함 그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때 뭐를 찍어다가 내 혀를 내가 어디 가운데? 불꽃 가운데. 고민 하나에 유황불이 펄펄 끓니 얼마나 뜨겁겠어. 그러면 다 타버리겠네. 몸은 타지. 그러나 영혼은 안 탑니다. 타는데 안 타고 안 타는데 타고 영혼이요. 몸은 태워버린 화장하면 그냥 한 줌의 재로 끝나지만 우리 영혼은, 그러니까 벌써 못 알아들어서 그래. 몸을 태우는 게 아니라 뭐를 태운다고? 영혼. 몸은 어디로 갔고? 무덤으로. 까짓거 육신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까짓 거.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면 그만이요. 영혼이 문제지. 영혼이. 그 영혼이 영원히 지옥 간다 그 말이요. 그런 예수 믿어야 되겠어? 안 믿어야 되겠어? 어? 이렇게 내가 말하면, 아유 목사님은 저 말을 믿습니까? 그러면 나는, 당신은 지금 안 믿냐? 나는 믿고 너는 안 믿으면 누구 말이 옳아? 믿는 내가 옳지. 그런 억지가 어디 있어요? 잘 들어. 나는 안 믿어도 봤고 믿어도 봤어. 믿어보니까 좋아. 너는 안 믿어만 봤고 안 믿어만 봤어. 그러니까 안 믿는 게 좋은지 나쁜지도 모르지. 너도 믿어보면 너도 믿어. 뭔 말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응? <laughs> 자, <laughs> 나는 안 믿어도 봤고 믿어도 봤어. 어느 게 좋아? 믿는 게 좋아. 그래서 일이 간 거야. 너는 안 믿어만 봤고 안 믿어만 봤어. 믿어 안 봤으니까 이게 옳다고. 아니, 두 눈 뜬 사람이 정상이야? 한쪽 눈 뜬 사람이 정상이야? 나는 두 눈 떴고 너는 지금 눈을 하나밖에 안 떴단 말이야. 또 믿어봐봐. 너도 옮기지. 네가 나처럼 믿었으면 너는 나보다 더 열심히 믿었을지도 몰라. 성자들이 하는 고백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성자같이 사세요? 그때마다 성자가 나 성자예요 그러지 않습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네가 받았으면 너는 나보다 더 성자 됐을 거다. 아, 참 말도 훌륭하지 않아요? 어? 내가 받은 은혜를 네가 받았으면 너는 나보다 더 성자 됐을 거다. 옳지? 시작. 자, 인간의 구성을 봅시다. 마태복음 10장 28절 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그봐, 몸이 있고 또 뭐가 있어? 영혼이 있어. 그러니까 몸이 죄지면 어디를 가? 감옥. 영혼이 죄지면 지옥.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어디에? 지옥에 멸하시냐를 들어. 아, 그러니까 사람은 뭐도 있고 뭐도 있구나. 몸도 있고 영혼도 있구나. 왜 그걸 모릅니까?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 이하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독생자를 저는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낸 건 세상을 심판하려고 한 게 아니라 젊은 세상이 뭐 받게 하려고. 솔직히 우리 중문교회에서 우리 국내 선교팀이 지금 여기 담양을 왜 왔어요?
여러분 뭐 하려고? 할렐루야. 내가 여기를 왜 왔겠어요? 하나님이 이 담양을 어마어마하게 사랑하나 봐. 어? 나만 온 게 아니고 막 우리 중문교인들이 막 때로 다 왔어 지금. 세상에 그 뭐 여기서 뭐 이걸 툭을 친다고 솔직히 뭐 돈이 나와 뭐가 나와. 어? 그냥 막 그냥 치면서. 왜? 그냥 한 영혼이라도 뭐 받으라고. 그런 여러분 믿어야 되겠어, 안 믿어야 되겠어? 그래도 안 믿으면 진짜 사람도 아니다. 그건 진짜. 그건 인간이지 진짜. 마태복음 25장 41절 시작. 왼편에 있는 자를 이르시되 저주를 받으냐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로 예비된 영영. 저 말을 간단하게 보지 말고 자세히 보면 영영한 불이 어디요? 지옥이요. 그거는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됐어. 근데 거기를 사람이 왜 가냐 그 말이에요. 마귀 가라고 만든 지옥을 사람이 왜 가냔 말이요. 우리는 어디를 가야 돼? 마태복음 25장 34절에 여기를 가야지. 시작. 그때 임금이 오른편에 있는 자리에 있을 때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보세요. 얼마나 말씀입니까? 천국은 누구를 위해서 만들었고 사람을, 지옥은 누구를 위해서 만들었고 마귀. 그러니까 마귀는 지옥 보내 우리는 천국 가야 되는데 왜 따라가? 우리는 누구 따라가야지? 주님 따라가야지. 아멘. 그래서 여러분 사거리다. 이번 집회를 계기로 사거리다 막 천국 가서 여기 오늘 못 나오신 분들 하나씩 전부 다 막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고 그랬는데 그 강권하여라고 하는 의미가 다른 표현 속에는 팔목을 비틀어서라도 내 집을 채워서 꼭 여러분 다 해서 이 담양에 살면서 지옥 가는 일 하나도 없도록 그냥 싹 천국 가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